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흘러간 가요 중에서 트로트 카츄샤의 노래를 가지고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송민도 씨가 부른 이후에 수많은 가수들이 애창을 해왔죠. 대표적인 그 남자, 여자 가수들이 많이 불렀습니다. 김부자 씨, 또 주현미 씨, 남성 가수로는 나훈아 씨, 설운도 씨, 여자 가수 또 김연자 씨, 등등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면 거의 한 40명에 가까운 가수들이 이 곡을 애창을 해왔습니다. 원래 카츄샤 하면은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의 소설, 장편 소설 부활에 나오는 여주인공 이름이 카츄샤죠. 그리고 러시아에 물론 작곡자가 있습니다만은 거의 민요로 대접을 받고 있는 그런 노래, 또 군가로도 많이 애창되어 오는 노래, 거기에도 이제 카츄샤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거하고는 전혀 다르죠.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 노래죠. 이렇게 무도곡으로도 많이 쓰고 군가로도 쓰이고, 지금도 러시아인들한테는 우리나라의 아리랑처럼 미녀 대접을 받고 있는 그런 노래가 카츄샤입니다. 1960년에 그 영화 카츄샤가 제작이 됩니다. 역시 그 비련의 남녀 애정을 다룬 그런 영화가 되는데, 그 유두연이라는 감독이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자 주인공이 김지미 씨, 남자 주인공은 최무룡 씨. 이 영화의 주제곡이 카츄샤의 노래입니다. 또 영화에서 최무룡 씨가 직접 부른 원일의 노래, 그것도 주제곡으로 인정을 받고 있죠. 이인권 씨가 작곡을 했고 유호 씨가 작사를 했습니다. 네. 그 원일의 노래도 아마 그럴 겁니다. 이인권 씨 작곡이죠.
동호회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악보에는 앞에 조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A 마이너 곡을 가지고 계시고요. 그때에 그 A 마이너와 C 키를 가지고 불었죠. 지금 이 악보에 보시면은 지금 두 번째 줄을 보시면은 음이 상당히 여기가 높죠. 네. 여기가 높아가지고 C 키, A 마이너하고 C 키를 불면은 굉장히 그 소리가 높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 송민도 씨가 처음에 불렀던 게 그 G 마이너거든요. 오늘 띄워드린 이 악보처럼 앞에 플랫이 두 개 붙어서 G 마이너가 오게 됩니다. 그 관계조인 B 플랫, B 플랫 하면 저희 A 샵이죠. 그래서 G 마이너하고 A 샵을 가지고 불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뭐 이렇게 까다로운 부분은 없고요. 지금 위에 첫 줄의 전주 부분에 있는 여기 세 있다는 표 16음표가 있죠. 여기가 빨리 처리돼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이런 데는 앞에가 점8분음표죠. 앞에가 점8분음표. 그런데 반대로 여기도 점8분음표가 앞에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된 데가 있습니다. 여기 이런 데는 점8분음표가 뒤에 있고 16분음표가 앞에 짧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단 따다다단, 네, 단 따가 아니고 따단, 네, 이렇게 당겨놨어요. 그 두 군데 당겨놓은 데 표현을 빠뜨리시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간주 부분으로 들어간 데가 이제 반주처럼 들어가 있는 데가 여기 있어요. 여기하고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둘이 이중주로 하지 않고 그냥 혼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해도 뭐 무방할 정도이기 때문에 그냥 혼자서 부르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그런 데는 없죠. 예. 그래서 다소 그 회원님들 중에는 G 마이너 키를 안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실 겁니다. 만약에 그러면 가지고 계신 그 F# 마이너 있죠? F# 마이너하고 A 키하고, 네, 그 두 개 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반음이 더 낮아지게 되죠. 네. 자, 오늘은 카츄샤의 노래 흘러간 가요를 검토해 보았습니다. 네, 동호회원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